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대리입니다. 자, 오늘 대형 세단의 대명사인 제네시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네시스 하면 또 현대에서 정말 고장 없이 잘 만들었다고 해서 제네 실수로 라고도 불리는 차량인데요. 제네시스 중에서 용도 이력 없는 차량 찾기 정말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근데 오늘 하늘의 별을 제가 따왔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현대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의 프리미엄 등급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등급이어서 안쪽에 진짜 수많은 옵션들 제가 설명시켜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 차량 이천십사 년식의 주행거리 칠만 킬로미터가량 달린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행거리도 아주 좋죠. 근데 동일 주행거리 뭐 칠, 팔, 구만까지 놓고 봤을 때 이천만 원 밑에 있는 무사고차 요거 딱 한 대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은 무사고로 나와 있지만 뒤쪽에 트렁크 lid만 단순 교환 한 군데 있고 하부에 누유 없이 성능도 올량호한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제가 이천만 원 안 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차량 천구백육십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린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은 백화현상 일절 없고요. 라이트 복원까지도 끝마친 차량입니다. 전방 감지기 포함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전면부에 이렇게 그릴 부분 보시면요, 스마트 센서가 있어요. 요건 뭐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옵션 좋죠. 앞유리 본네트 앞범퍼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많이 남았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 휠 컨디션, 주차 스크래치도 거의 없을 정도로 깨끗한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사이드 미러에 리피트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 뭐라 드렸죠? 용도 이력 없는 제네시스 찾기 굉장히 힘들다 그랬죠? 두 번째로 찾기 힘든 게 뭐다? 제네시스 디에이치에 썬루프 있는 거다. 이 차량 위쪽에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판 상태 무지 좋기 때문에 말씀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쓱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쪽과 동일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깨끗한 휠 상태 자랑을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후면부에도 진짜 말씀드릴 게 없어요. 굳이 굳이 하나 뽑아볼까? 굳이 하나 뽑아보자면 여기 오염물질 하나 묻은 거? 닦기는? 진짜 뒤쪽에서도 말씀드릴 부분이 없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할 건데, 트렁크 안쪽 보여주시면 대형 세단답게 골프백 두 개 이상 무리 없이 들어가고도 남을 사이즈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아래쪽 들어서 보여드리면 대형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에 배터리 있고 스페어 타이어 칠공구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운전석 쪽 외판부 확인을 해보도록 할 건데, 이거 뭐 제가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검수한 차량이에요. 차가 너무 싸길래 뭐가 문제가 있을까 싶어갖고. 외판 상태 말씀드릴 게 없네요. 진짜 외판 이렇게 깨끗한 제네시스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이 차량 이제 이 열 시트 가볼 건데 시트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 빨리 가보실게요. 자, 이렇게 이 열 시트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좀 좁으니까 walk-in 시트 있다는 거 한번 보여주면서 작동 잘 하고 있는 모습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시트 컨디션, 제가 시트 상태 진짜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진짜 깨끗합니다. 뒤에는 사람이 거의 안 탄 듯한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팔걸이 쪽 한번 보여주시면요, 뒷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볼륨 컨트롤러 있습니다. 이 차량에 렉시콘 사운드가 있는데 여기서 볼륨 한번 틀어볼까요? 아, 제가 하나를 까먹었네요. 여기가 마의 사 층이라고 진짜 주파수가 안 잡혀요. 그래서 지금 볼륨은 못 들었는데 렉시콘 사운드 있다는 것까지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여기서도 walk-in 시트 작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뒤로 밀거나 앞쪽에서 보시면 지금 이렇게 여기서도 의자가 따로 이렇게 조정이 되는 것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리어 커튼 버튼이 뒤에도 있어요. 그래서 이 버튼 눌렀을 때 뒤쪽에서 레일 상태 좋게 작동 잘 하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다 라고까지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어 창문 쪽 한번 보여주시면요, 위쪽에 또 윈도우 커튼 따로 구비가 되어져 있구나 라고까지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딱 앉아서 느끼는 거는 저 허리 시술한 지 사 일째 됐습니다. 근데 앉아 있는데 여지껏 제가 앉았던 차들 그 무엇보다 가장 편안합니다. 확실히 제네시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운전석 빨리 가볼게요. 자, 이렇게 이 차량의 운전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의 키는 스마트 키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엔진 시동은 저희가 여기까지 시운전해서 오면서 걸어 놓은 상태인데, 현재 엔진에 경고등이 하나 있습니다. 이건 뭐 연료 부족 경고등이기 때문에 전혀 신경 안 써도 되는 경고등이고요. 알피엠 이미 떨어졌죠. 냉간시 끝난 상태입니다. 부조나 떨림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주행거리 칠만 칠천칠백이십육 킬로미터 주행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추가 옵션으로 위쪽에 뭐가 있냐? 에이치유디라고 숫자 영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스티어링 가죽 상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좌측으로 이렇게 볼륨 컨트롤러 있고요. 우측으로 크루즈 컨트롤 있는데 이 버튼이 반자율 주행, 앞차 간격 유지해서 전방 추돌 시스템이 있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고, 뒤쪽으로 paddle shift, 와이퍼, 라이트 전부 다 오토로 있고, 좌측에 보시면은 리어 커튼 버튼 따로 또 있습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 감지기랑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메모리 시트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전동 핸들까지도 들어가 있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고, 오토 윈도우는 전좌석 full auto window 들어가 있는 차량이구나 라고 봐주시면 돼요. 위쪽으로 썬루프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아래쪽으로 선글라스 수납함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가 달려 있는데 추가적으로 블루링크까지 원격 시동 가능하다는 얘기겠죠. 이 원격 시동이 얼마나 중요하냐, 지금 같은 겨울철 고배기량이잖아요. 냉간시 해놓고 출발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원격 시동 걸어서 냉간시 끝내놓고 출발 바로 할 수 있게 아주 좋은 기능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전후방 투 채널 블랙박스 있고 대시보드 쪽 부착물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내비게이션이 굉장히 큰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메뉴 같은 거 눌렀을 때 여기서도 뭐 블루링크 되고 라디오 컨트롤러 이런 것도 다 따로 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터치 패널 굉장히 좋네요. 밑에 쪽에 비상등 버튼, 오토 에어컨 공조기 있고요. 라디오 컨트롤러 있고, 밑에 쪽 보여주시면 수납함과 십이 볼트 시거잭 두 개, 유에스비 충전 단자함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기어 콘솔 라인 쪽 쫙 보여주시면요, 메탈스러움으로 고급진 디자인을 잘 뽑아낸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토 홀드 기능이 있고 드라이브 모드 변경 있습니다. 연서 시트 전좌석에 있는데 운전석과 조수석 이렇게 통풍 시트까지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조그 셔틀로 모든 게 다 호환이 되기 때문에 지금 제가 조그 셔틀 움직여 볼 건데 내비게이션 한 번만 비춰주시면요, 조그 셔틀에서 확대, 뭐 축소, 홈 버튼 이런 거 전부 다 내비 다시 전부 다 잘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수납함은 날개형 수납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거만 한번 싹 눌러주시면은 날개형처럼 이렇게 열리는 고급진 수납함까지 갖추고 있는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후진기어 넣었을 때 이 차량에 빠진 아쉬운 옵션 하나, around view가 빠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만 잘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가셔서 이 차량 엔진 사운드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엔진룸 열어놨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 차량 삼천삼백 씨씨의 차량인데 브이식스 엔진으로 정숙성 지금 엔진 사운드에서 확인을 해 볼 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 이천십사 년식에 주행거리 칠만 칠천칠백이십육 킬로미터 가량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등급답게 안쪽에서 진짜 around view 빠진 완전 풀옵션. 추가 옵션으로 뭐가 있냐? 파노라마 선루프와 반자율 주행과 에이치유디까지 들어간 제네시스 차량 찾기 진짜 하늘의 별 따기인데, 게다가 전국 최저가 천구백육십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조준민 대리였습니다. 필승!